네, 에, 이번에는 음, 잠시 짬나는 틈을 타서 아주 간단하게 예, 할 수 있는 우리 이제 서서 할 때 치는 예, 풍물 할 때 하는 가락들 중에 어, 아주 그 초보자들 용으로 한번 쉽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자, 일단, 음, 일단 뭐 그냥 칠 줄 아는다는 단계에서 시작하겠습니다. 안 되면 제 강좌 동네 꽹과리 강좌 한 사 회 정도까지 보고 오셔가지고 어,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이제 제일 처음에 음, 우리 휘모리 장단, 휘모리 장단 한번 해볼게요. 굉장히 쉬워요. 자, 땅, 땅, 다다당. 다시요. 당, 땅, 다다당. 말 그대로 당땅 다다당이기 때문에, 그죠? 당, 땅, 다다당. 소리가 어떻게 입력되는지 모르겠어요. 당, 땅, 다다당. 이거를 계속 칠 거예요. 자, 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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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다당, 당, 당. 되겠죠? 예, 당당 다다당입니다. 자, 여기서 조금 음, 잘 치게 되면 다다당을 당그당으로 당그당 이렇게 치시면 돼요. 네, 당당 당그당 되겠죠? 손을 뭐 넣고 쳐도 되고요. 보통 풍물 칠 때는 밖에서 치니까 이렇게 해볼까요? 당당 당그당. 자, 여기 접지를 보시면요. 어, 당땅 다다당 할 때는 다 들어가요. 땅, 땅 세 개가 다 들어갈 거예요. 땅, 땅, 다다당. 그런데 당그당 하면 그 애는 안 들어가요. 땅, 땅, 당그당. 되겠죠? 땅, 땅, 그, 예, 요거를 연습을 하시기 바랍니다. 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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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그. 그 당이 약간 더 감아졌죠? 땅, 땅, 당그당. 이렇게 하게. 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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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그당. 땅, 땅, 당그당. 되겠죠? 당, 땅, 당그당입니다. 땅, 땅, 당그당. 시간 나시면 당그당을 바꿔서 그다당으로 칠 수도 있어요. 땅, 땅, 그다당. 그죠? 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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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다당, 당, 당, 당. 여기는 그러면 당, 당, 여기가 접지가 이렇게 들어가는데 요거는 제가 나중 버전에서 할 거고요. 지금 이제 쉽게 하는 거는 당그당으로 갈게요. 당, 당, 당그당. 됐죠? 쉬운 거니까 요거 한 장단만 일단 할게요. 자, 그 다음에 다음 장단, 같은 휘모리 장단인데 신호가 어, 딱 역시 아주 긴급 음, 초간단 버전이기 때문에 아니 중간 거는 다 생략합니다. 당, 어, 딱 쉽죠? 당, 당, 어, 딱 됐죠? 자, 그 다음에 어, 딱, 어, 딱, 어, 딱, 딱, 딱 딱 잡고요. 어, 딱, 어, 딱, 어, 딱, 딱, 딱이에요. 쉽죠? 그 앞에 신호 합치면 땅, 땅, 어, 딱 하고 어, 딱, 어, 딱, 어, 딱, 딱, 딱. 요거 뭐 자유롭게 하시면 됩니다. 예. 뭐, 어, 딱, 어, 딱, 어, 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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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딱, 어, 딱, 어, 딱, 딱, 딱. 되겠죠? 요거를 개수는 지금 크게 제한이 없어요. 하고 싶은 대로 하시면 되고요. 자, 끝내고 싶을 때 어, 딱, 어, 딱, 어, 딱, 딱, 땅. 되겠죠? 자, 그 다음에 타당, 타당, 당, 타다당. 되겠죠? 타당, 타당. 자, 여기서 당, 다다당 해도 되고 당, 그 다당 해도 됩니다. 차이는 다하고 그 차이 아시죠? 접지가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 강약의 차이가 있습니다. 타당, 타당, 당, 다다당. 예, 저희가 맞히는 장단은요, 다다다당, 다다당 딱 갈 거예요. 타당, 타당, 당, 다다당, 다다다당, 다다당, 딱. 예, 굉장히 쉽게 하지만 우리가 나중에 할 거를 대비해서 약간 비슷하게 해놓는 거예요. 그러면 쭉 연결해서 휘모리 장단 한번 가볼게요. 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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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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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, 타당, 타당, 당, 타다다당, 당, 따당, 닷. 요게 가장 기본이고요. 어, 그 다음에 하나가 공통적으로 생각이 되게 안 날 때 끝내는 장단, 요거. 요걸 기억해 놓으시면 돼요. 자, 굿거리, 자진모리, 휘모리 전부 다 로 끝나시면 됩니다. 하다가 생각 안 나면 무조건 이걸로. 어. 근데 이제 각자 하다가 보면은 약간 약간 끝내는 장단들이 있어요. 있는데 우리가 이제 초보 단계에서 뭐 판에 정해진 게 아니고 갑자기 놀다가 어, 뭐 넘어가고 싶거나 할 때는 어, 굿거리, 자진모리, 휘모리 상관없이 음, 뭐 아까 엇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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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 따당 따당 하고 끝내버려도 어, 괜찮다는 얘기예요. 어, 그래서 어, 기억이 안 나면 이제 그만 하다 요거를 기억하시고 예, 요걸로 끝내주시면 되고요. 다시 한 번 더 해볼게요. 자, 휘모리 장단이에요. 장단이 가락 여러 개 가지가 있겠지만 우리는 딱 단순하게 요거 깡깡 장가당 깡깡 장가당 깡깡 장가당 깡깡 장가당 깡깡 엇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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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 딱 엇딱 엇딱 딱 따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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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당. 됐습니다. 요 휘모리 장단 연습하시고요. 어, 초간단 버전이라 그랬습니다. 맞죠? 예, 예, 조금 여기 되면은 조금씩 살을 한번 붙여볼게요. 자, 그 다음에.